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메인문제가 다른데 괜찮나요? 라는 질문을 이제 할 수 있어요. 이제 보세요. 오늘 질문은 요거죠. 메인문제가 다른데 괜찮나요? 메인문제가 다른데 괜찮나요? 라는 거죠. 이제 저는 이제 성문제, 성인아이, 사람에 대한 공포, 두려움, 뭐 이런 것도 이제 메인 문제인데, 가장 극심한 거는 이제 성인아이와 이제 성문제, 요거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죠. 그 동반의존 이런 것도 제 메인 문제고, 게으름 뭐 이런 거 메인 문제예요. 근데 다 대부분 겹쳐 있어요. 사실 우울, 뭐 분노, 폭력, 음식 다 이제 겹쳐 있는데, 그 제가 완전히 좀 새로운 영역들이 있어요. 그런 게 뭐가 있냐면 도박, 마약, 어, 도벽, 요 파트는 이제 제가 사실 이렇게 접해보지 않은 거고, 사실 이렇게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사실 요 부분에 있어서. 근데 이제 나와 당신의 메인 문제가 다른데 괜찮나요? 라고 했을 때 이제 저는 메인 문제는 이거지만 사실 그러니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 할 수 있는 거죠. 뭐 도박, 마약, 뭐, 뭐 이런 부분들. 저는 이제 알코올에 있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고 이래서 뭐 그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이제 어려움들이 좀 있다는 거죠. 어려움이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거, 이제 찾, 만나는 사람들이 이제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완전 메인. 이제 완전 메인은 저는 이제 성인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는 다른 부분이 괜찮냐, 뭐 예를 들어 자기는 두려움인데 괜찮냐, 자기는 게으름인데 괜찮냐, 자기는 성인아이 codependency인데 괜찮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완전히 다른 부분에 있어서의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여기서는 사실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조심스러워서 잘 얘기를 못 하겠어요. 음, 한국의 커뮤니티들이, 어, 커뮤니티들이, 회복의 커뮤니티들이 사람은 많이 모이는데 회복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회복의 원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제가 예전에는 무조건 그냥 그 부류의 모임에 사람들이 모인다 그러면 그쪽으로 보냈거든요. 근데 자꾸 실패라고 헛다리를 짚고 막 완전히 산으로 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 안 하거든요, 지금은. 왜냐하면 그걸 메인 문제로 해가지고 모여서 뭐 으쌰으쌰 하는데 보내놓으니까 딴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 쪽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제가 마음이 아파서 이제 어쨌든 회복하려고 보내는 건데 이제 안 하게 된 거죠.
안 하게 됐다보다는 좀 이제 잘 안 하게 된 거죠. 잘. 예. 그 그리고 또 같은 문제가, 메인 문제가 다르더라도 이게 사실 뿌리가 똑같기 때문에 회복의 그 적용만 잘 한다면 회-, 메인 문제가 달라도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성문제가 있는 사람이 사실 초창기에 중독이었는데 회복의 모임도 없고 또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으니까 어디 모임에 갔냐면 알코올 중독자 모임에 갔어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 모임에서 이제 도와줘서 거기서 이제 끊었거든요. 예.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처럼 메인 문제가 다르더라도 그 뿌리는 사실 비슷하기 때문에 그 같이 가는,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는 문-, 어렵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쉬운 게 뭐냐면 사실 같은 문제를 가진 사람들 간의 모임이 굉장히 파워풀하거든요. 예, 그들이 회복의 원리를 잘 모르더라도 그냥 모여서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뭔가 힘을 얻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방식을 좀 제안하냐면, 어, 홈그룹을 두 개를 삼는 거가 어떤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메인의 문제를 가진 그룹 하나, 그리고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모임, 어, 이제 그 모임 하나, 그리고 그 또 제가 하는 이 회복의 프로그램을 밟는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화-, 아니, 그러니까 이 제가 하고 있는 이 회복의 프로그램을 밟는 거로 쭉 가되, 이제 그 모임을 자신의 메인의 문제의 모임이 있는 곳을 같이 가는 거로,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무게추를 아, 제가 하는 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가고, 그리고 나중 돼서는 이제 어느 정도 회복에 대해서 힘, 힘이 생기면은 그쪽 그룹에 무게추를 더 두는 거로 이렇게 하는 게 저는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요게 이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완전 다른 파트일 때는 이제 한국의 경우에서는 좀 회복률이 낮고 낮고 좀 그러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는 것에 있어서 좀 메인으로 삼고 거기를 서브로 두되 나중 돼선 거기를 메인으로 삼고 저를 서브로 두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효과적일 겁니다. 두 번째는 저도 문제가 있는 건데 메인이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메인이 성과 성인아이면 그 사람은 두려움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근데 저도 두려움 문제가 있지만 메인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서 괜찮냐라는 건데, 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뿌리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증상이 다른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 메인을 메인으로 잡은 거는 뭐냐면 그 부분이 터져 나왔기 때문에 메인으로 잡은 거예요. 심하게 터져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서 하나에서 회복을 하면 그 원리를 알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똑같은 원리들을 적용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요새 사람을 돕는 것에 있어서의 경계선을 설정하는 거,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의 삶에서 당신의 문제와 저와 달라서 좀 회복을 해야 될지 같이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 저는 완전 문제가 다른 경우, 어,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문제라면 메인, 메인을 저쪽으로 두시고 저쪽엔 서브로 두되 나중 돼서는 이쪽을 서브로 두고 저쪽을 메인으로 두는 거로 좀 바꾸면 좋겠다. 두 번째, 아, 또 나도 있는 문제지만 본인이 봤을 때 내가 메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문제들에 있어서는 자기가 메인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 저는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아, 여러분의 삶에 햇빛이 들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걸어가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